안녕하십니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가 품절이 되고 또 마스크를 매점 매석하는 관계로 마스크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또 마스크를 구하기도 어렵다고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 약사법에 의한 마스크가 있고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마스크가 있습니다. 오늘은 약사법에 의한 마스크는 품절이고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마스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스크 종류를 보게 되면 여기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마스크 세 종류가 있고요. 약사법에 의한 마스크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코로나에 해당되는 마스크는 케이에프 구십사, 아, 분진 포집 효율 구십사 퍼센트 이상인 보건용 방역 용도의 마스크를 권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마스크가 지금 시중에 없어서 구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 가격을 저렴하게 구입하고 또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약사법에 의한 마스크 말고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마스크 일 급을 보시, 보시게 되면 어, 분진 포집 효율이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고 누설률도 십일 퍼센트 이하인 이 마스크가 있습니다. 음, 약사법에 의한 케이에프 구십사와 동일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동일한 기능 외에 또 다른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밑에 보게 되면 방진 마스크는 열네 가지 항목의 시험을 테스트하고 보건용 마스크는 네 가지 항목의 시험을 통과해야만 마스크 합격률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보건용 마스크 네 가지 항목, 흡기 저항, 포집 효율, 누설률, 머리끈 인장 강도 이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하고 그 위에 배기 저항, 배기 밸브 작동, 이산화탄소 농도 등 열네 가지를 시험하는 방진 마스크를 추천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화면을 돌려서요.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방진 마스크인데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배기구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들이쉴 때는 요 면을 통해 가지고 공기가 정화가 돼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쉴 때 이쪽으로 숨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마스크의 특징은 끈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머리가 있다면 이것을 이렇게 써야 되는 것이죠. 귀에다 거는 것이 아니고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편하게 쓰려고 하면 여기 마스크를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정 가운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또 이것도 정 가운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요 귀 쪽으로 요 두 줄을 똑같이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반대쪽도 역시 똑같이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귀에다가 걸기 쉽게 마스크 끈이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마스크를 쓰고 요 부분에 철사가 있는데 요 부분이 코에 닿는 부분입니다. 코 모양에 따라서 철사를 접어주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코 모양에 맞게 정확하게 음, 쓸 수가, 사용, 저기 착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이 마스크의 장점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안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스펀지가 있습니다. 스펀지로 코 부분과 얼굴 부분의 곡면을 갖다가 적당히 눌러주기 때문에 특히 안경 쓰신 분들은 이 마스크를 사용하게 되면 마스크 쓸 때 안경에 김서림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는 일회용이긴 한데 요즘 마스크 구요, 어, 구입하기가 몹시 어려우니까 하나를 구입하셔가지고 여러 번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 여러 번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어, 소독을 해야 되겠죠. 마, 저기 약국에 가시면 요 소독용 에탄올이 있습니다. 꼭 소독용 에탄올을 사용하시, 저기 구입하셔야 됩니다. 에탄올입니다. 에탄올. 요거 하나에 팔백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자, 일회용 물건 파는 데 가서 다이소 같은 데 있죠. 가서 요거 천 원짜리 하나 사세요. 그래가지고 요 분무기에다가 에탄올을 집어넣고 집에 오셔가지고 귀가하시면 요걸로 부분을 갖다가 구석구석 자, 분무기로 잘 분무를 해주셔가지고 요걸 말려주시면 젖은 상태 아닙니까? 저기 에탄올로 뿌려가지고 젖은 상태에서 거실에서 말려주시거나 방에서 말려주시면 이 알코올로 인해가지고 소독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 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진 마스크 가격은 예전에는 요것이 하나에 한 육백 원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동네에서 구입하시려면은 철물점이나 뭐 페인트 전문점 같은 데 가서 방진 마스크 일 급을 달라고 하시면 주시는데, 어, 보통 그런 데서는 천 원에서 천오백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것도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한 이천오백 원까지도, 어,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마도 이 마스크는 지금 구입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가격이 많이 안 올랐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철물점이나 페인트 대리점 같은 데 가서 구입을 하시면 천오백 원 정도에서 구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시고, 어, 모두 건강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